안녕하세요. 저희는 AF사즈입니다.
AF사즈입니다.
오늘은 제시님의 신곡인 눈누난나 뮤비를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이효리 씨가 특별 출연을 해주셨다고 들어서 뮤비를 보기 전부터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바로 뮤비 보러 가실까요?
Go go!
Go go!
뭐라던 I still don't give a what. 그래서 난 눈누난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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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아, 벌써부터.
Wow. Wow.
오, 부셨어, 부셨어. 아, 오, 아, 진짜 멋있다.
Wow. 오.
어, 어, 댄서분들도 멋있다.
네.
음.
Wow.
오,
Wow.
오,
오.
진짜 멋있다. 오, 어머, 너무 멋, 어머.
Wow.
오,
Wow.
아, 소름 돋아, 소름 돋아.
Wow.
대박. 안무 엄청 예쁘다.
Wow.
오, 안무가 되게 멋있는 것 같아.
네.
아, 오, 옷이 약간 보스 같지 않아요? 보스?
맞아요, 맞아요.
아,
의상이 너무 잘 어울리네.
어, 맞아요.
Wow.
오, 어머, 어머, 어머.
올리지? Wow.
아, 저 멋있다. 어머, 포스가 장난이 아니네.
네.
아, 여기가 너무 멋있어.
와, 네.
어머,
중독성 있어.
약간 외국 뮤비를 보는 듯한 느낌?
음.
오,
아,
춤이 간지난다.
네.
Yeah. I'm trying to give you
이효리 씨.
이때 나오시는구나. 와, 너무 멋있어.
와,
와.
사장님 포스예요.
약간 다른 느낌?
네.
포스가. 어머, 어머. 와.
와우.
어머. 아, 귀여워.
와우.
와.
너무 멋있다, 진짜.
그니까요. 센 언니들이 뭉친 느낌? 어머.
와.
와. 와, 대박이다. 소름 돋아.
오. 와.
너무 멋있어.
대박, 대박. 너무 잘 봤어요. 자, 이제 뮤비를 다 봤으니까 저희가 소감을 한 번씩 얘기를 해야겠죠? 예진 씨는 어떻게 보셨나요?
제시님이 센 언니라는 타이틀 있잖아요.
네.
이번 뮤비에서 그 이미지가 더 극대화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심지어 댄서분들도 절대 뒤처지지 않고 걸 크러쉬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제시님이 의상이 항상 파격적이시잖아요. 이번 뮤비 중간에 보면은 돈으로 만들어진 의상을 입고 나왔던 장면을 봤을 때 진짜 너무 놀랐어요. 그런 의상을 소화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부럽고 저는 너무 멋있었습니다. 최고.
저는 뮤비를 보기 전에 메이킹 필름 영상을 먼저 봤었거든요. 이효리 씨가 특별 출연해주신다는 얘기를 듣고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면서 뮤비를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두 분이 함께 나온 장면이 저는 엄청 인상 깊었습니다. 첫 번째로 갬블러 씬에서 이효리님이랑 제시님이 서로 기싸움하듯이 쳐다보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엄청 매력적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로 자동차 씬에서 제시님이 엉덩이를 내밀면 이효리님이 이제 귀엽다는 듯이 엉덩이를 때려주고 그런 장면이 있었어요. 이런 짤막짤막한 두 분의 케미가 뮤비를 여러 번 더 보고 싶게 하는 요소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제시님의 신곡인 눈누난나 뮤비 영상을 리뷰해봤는데요. 여러분 잘 보셨나요? 저희가 앞으로 더 많은 리뷰 영상 찍을 예정이니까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